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정말 커요. 칠천 곱하기 삼천구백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긴 소파를 두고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나올 만큼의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하나하나 신경 쓴 점 제가 뭐 긴 설명 안 드려도 보이시는 그대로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옆쪽, 이제 주방 옆쪽이 아닌 거실 옆쪽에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수전 설치되어져 있어서 활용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주방입니다. 굉장히 큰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져 있는 주방이고요. 여기까지가 디귿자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충분히 사 인 가족을 넘어서 뭐 여섯 명까지도 충분히 식사 가능할 만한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가스레인지 설치되어져 있고요. 인덕션 아닙니다. 우리 주부님들이 요리하시기 편한 그런 가스. 그리고 위쪽으로 상부장, 밑에 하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뛰어납니다. 옆쪽으로도 장을 하나 이렇게 충분히 두실 만한 사이즈 나오시고요. 굉장히 여유 공간이 많고 수납 공간이 뛰어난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입니다. 아까 설명드린 거실 옆쪽에 다용도실도 있지만 주방 옆쪽에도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저쪽도 마찬가지로 수전 두 개 설치되어져 있어서 건조기, 세탁기 이용 가능하시고 남을 만한 사이즈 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 거 보실 수 있겠고요. 침대 두고 옆쪽에 티테이블 하나를 두셔도 넉넉한 공간, 여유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냥 뒤쪽으로 한번 돌아봐 주시겠어요? 뒤쪽으로 짜자잔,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옆쪽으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화이트한 인테리어로 만들어 놨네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여느 다른 빌라의 중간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천삼백 곱하기 이천구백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훌륭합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다른 여느 빌라의 중간방 사이즈 삼천오백 곱하기 삼천사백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집은 전체적으로 작은 방이 없는 안방, 중간방, 중간방보다 조금 더 큰 중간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요. 일반적으로 신축 빌라를 보시는 분들이 방 사이즈들이 작아서 싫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현장은 작은 방이 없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산시 상록구 일동에 위치한 평수가 굉장히 크고 인테리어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 현장을 보셨습니다. 위치가 굉장히 뛰어나서 어, 인프라가 굉장히 훌륭하고 학군까지 인접해져 있는 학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양가나 입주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문의 주시면 저 배 팀장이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